死者かじゃうま <laughs> i scared to be a style Freedom is slavery 이거 한다고 존나 긴장했었거든. 내가 나나 너나 하여튼 모든 씨발 증명해야 할것 같았거든. 근데 막상 난 신나서 날뛴 것밖에 없어. 등신들이나 즐기다 가는 게 목표라고 짓거리는 거지. 아직도 내가 그렇게 웃음냐? 물론. 그래도 이걸 들면 좀 낫겠지. 정말 너 없이 무슨... 뭘 연주하겠냐? 똑같을 리가 없잖아. 무슨 수작인지 보인다. 그래도 난 계속 음악 할 거야. 음, 그럼 신곡 좀... 존이... <laughs> 존이는... 가서? 했어. 하지만 들을 순 있어. 아 그래. 근데 지금은 무덤에서 살아 돌아온 거랑 떠드는 짓은 하기 싫데 아무래도 이건 네가 쓴게 낫겠다. 헤헤뭘 <laughs> 이런 거이다. 이게 존이를 쏘려고 했던 총이거든. 그 새끼가 무단 침입했어. 아 나일 쏠 뻔했단 소리겠지. 맞아. 그리고 그 전에는. 아, 네. 좋네. 아주 긴 잠을 잔것 같아. 대충 50년 정도. 일좀 해볼까? 몸 조심해 부이. 또 연락할게. 어때? 그렇게 나쁘지 않았지? 어쩌냐? 캐리가 먼저 갔는데 꽤 급하게 떠나는 것 같던데. 아마 새로운 곡 때문에 바쁠 거야. 그걸 원했던 거 아니야? 기분 좀 풀어주는 거. 그래 너무 풀어줬지만. 지원이 다시는 날 떠나지 마. 너 없이는 못 살아. 그랬으면 훨씬 웃겼을 텐데. 아, 이제 부탁 같은 거 하지 마. 봐서 그럼 이제 네 마음대로 해보시지. 하나코를 만나야겠어. 빨리. 그래. 그러든가 가자.